솔직히 그거는 넘어간 뭐 그것을 그거 안.
맞지? 걔네들 바보죠. 병신이고 멍청하고 바보지. 근데 엄마 이게 절대 엄마도 그러니까 이게 엄마도 잘했다라 소리가 안 나온단 말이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언니 몇 년생이세요? 우리 언니는 정말 영특한 사람이라 소리가 나오고요. 주변에 덕망도 있어서 본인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꽤나 많은 거는 같아. 어떻게 보면 완벽한 듯한데 또 어떻게 보면 모자란 것도 같고. 근데 이렇게 완벽한 사람 여기를 왜 왔대? 뭐가 그래 궁금했어.
아니, 제가 아, 제가 답답하기도 하고 음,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일단 그 저희 이제 제가 선생님이거든요. 네, 중학교 선생님인데 저희 같은 학교에 이제 부부 동반 모임을 할 정도로 이제 동료 교사 중에 저희 친한 이제 남자 선생님하고 여자 선생님이 있는데 이 남자 선생님은 저희 신랑이랑 조금 먼 사촌이에요. 이 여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제 이제 대학교 때 동창이다 보니까 가족 부부 동반 모임도 하고 가족으로 또 만나고 하는데 음. 요즘 불륜이 많잖아요. 음. 아, 제 주위에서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둘이 사귀는 거예요. 저는 처음에 아, 좀 이상하다 생각은 했는데 어, 이렇게 내가 해가지고 제가 알았어요.
근데 미안한데 죄송해요. 죄송한데 엄마 말을 조금 듣고 있으면 일단 어, 되게 어 이거를 이런 부분 문제를 되게 조금 재밌어 하시는 거는 같아 보여요.
제가요. 음. 아니 저는 걱정돼가지고 음.
왜, 왜 그런 이, 이, 이게 드냐면 이제 엄마 입장에서는 어쨌든 내 친한 친구 A와 B가 어, 다 결혼을 했는데 이 둘이 사귀고 있는 거잖아, 어떻게 보면은. 근데 이게 엄마가 이게 또 뚜렷하게 딱 완전히 비밀을 딱 가, 가지고 가지겠다라기보다는 엄마 입장, 이것도 이해하겠어. 이 사람도 이 불륜하는 이 둘도 내 친한 사람, 요, 요 또 내 아는 사람이다 보니 이거를 말해주기도 어렵고 말 안 하기도 그런데 또 이 사람 비밀 지켜줘야 돼. 중간에서 내가 거짓말을 해야 되고 이런 여러 복잡한 상황이 조금 맞물렸었던 거는 같아요. 그래서 엄마 거짓말 좀 해줬을까 몇 번.
많이
근데 중요한 건 그 거짓말 해주셨으면 끝까지 지키고 갔었어야 했는데 또 왜 말해준 거야?
아, 제가 술, 술 먹고 잠깐 잠깐 정말 잠깐 한 오 초도 안 되게 얘기를 잘못했는데 안 근데 그때는 아무, 아무도 못 들었을 거예요.
아니에요. 그, 그건 엄마 생각이고. 그러니까 이게 엄마가 오지랖이 참 쓸데없이 오지랖이 막 지켜주고 아예 지켜주든지 아니 말을 해줄 거면 아예 대놓고 처음 대주든지, 이거는 지켜주는 듯 하다가도 뭔가 딱 말 한마디로 이게 뭔가 딱 풀려버리고, 이것도 이건 지켜주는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싹 뭐 붙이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뭔가 이상하다 소리가 나와. 겉으로는 사람이 좋은 분 좋은 척 한다 해도 이게 뒤에서 이게 결국은 말이 조, 조금 돌게 되고 구설진 게 있겠다 소리 나오니 이게 나중에 이 모든 이 날카로운 시선이 엄마한테 좀 꽂히겠다 소리가 나와요.
아니 저는 바람 핀 것도 없고 저는 아무 그게 없는데
내가 볼 때 엄마 즐기고 막 내 가정은 아우 나는 역시 결혼 잘했어, 내 가정 완벽해, 이게 어떤 의식인지 모르겠지만 엄마 그런 시선 끝에서도 묘하게 뭔가 뿌듯함을 느꼈다 그래. 왜, 왜 그 이 사람들이 옛날에 엄마한테서 못되게 굴었던 게 있었던 거야?
전 아까 여자 대학 다닐 때 아 그때부터 얼마나 이게 집도 잘 사는 애고 얼굴도 이뻐요. 그러니까 아니 공부도 좀 하니까 솔직히 난 저렇게 꼬꾸라질 줄 알았거든요. 아니 집이 좀 망하든가 뭐 그럴 줄 알았는데 뭐 집은 뭐 망한 것도 없고 아니 이번에 저렇게 바람을 피우고 있는데 남편을 모르니까 어, 남편이 불쌍한 거예요.
그것도 그러니까 오지랖이라니까 엄마. 물론 그, 해, 그 행위가 정당하다 소리는 나오진 않아. 정당하진 않아. 당연히 엄마 남편을 두고 바람을 피고 있는 그 선생님이 잘못은 맞지. 근데 그런, 그런 거를 엄마가 타인이 삼자가 그걸 즐겨라 하는 법은 없거든. 근데 엄마는 그걸 묘하게 즐기고 있다니까.
그 편에 산다는 사람이 부도덕한
아니 엄마 뭐, 뭐 잘했다 엄마가 울어.
부도덕한 행동을 했으니까 이제 저는 그, 처음에 걱정이 돼서 얘기를 한 거거든요. 근데 중간에서 여기서도 저한테 막 뭐, 뭐라고 하고 집에서는 또 신랑이 가만히 있다고 저한테 또 계속 뭐라고 하고 네가 중간에서 잘못했다, 네가 부추겨서 애들 사귀었다 이러고 저는 절대 둘이 사귀라고 얘기한 적도 없고 그냥 아니 둘이 잘 어울린다, 만약에 각각 가정 없었으면 둘이 그냥 사귀었어도 진짜 잘 만났겠다, 그냥 나는 몇 번 이런 거 얘기한 거 다거든요.
그러니까 왜 중간에서 바람을 넣냐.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봐봐, 이제 엄마 얘기를 내가 점을 보고 엄마 얘기 또 들어보고 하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이 모든 게 엄마로 인해서 자꾸 뭔가가 시작이 되고 엄마로 인해서 자꾸 뭔가 사단이 되고 계속 이렇게 이게 겨우겨우 넘어가기 지금 어쨌든 이 당사자들끼리 뭔가 죄는 짓고 있다 보니까 넘겨는 갈 수 있겠지만 나중에 결국 언니한테 엄마한테 표적으로 날라온다니까.
솔직히 그 말에 넘어간 어?
그것들이 그거 안.
맞지? 걔네들 바보죠. 병신이고 멍청하고 바보지. 근데 엄마 이게 절대 엄마도 그러니까 이게 엄마도 잘했다라 소리가 안 나온단 말이야. 절대 남의 인생에는 원래 끼어드는 게 아니야. 특히 이런 부부지간의 어떤 일들은 제삼자도 모른다 그랬어. 부부지간인 당사자도 모른다 그랬다. 근데 왜 엄마가 자꾸 아유 너네들 괜찮니? 아유 뭐 너네들 참 가정 없었으면 둘이 만나서도 참 잘 살아. 왜 그런 쓸데없는 막 말들로 인해서 자꾸 뭔가 상황을 만들어주냐고. 이거는 내가 볼 때 엄마가 만들어준 거나 다름이 없어요.
제일 궁금한 게 그 아까 여자 있잖아요. 언제 이혼해요?
아휴.
아니 다른 뜻이 아니고
근데 이혼은 제가 볼 땐 안 합니다.
이혼을 안 한다고요?
남편이 한번 넘어가겠다 소리가 나와요. 이 남편이 애처가니 애처가라 소리가 나와. 그래서 뭐 쉽사리 이번 기회로 뭔가 당연히 응어리진 건 있겠죠. 마음속에 뭔가 비수는 어, 꽂고 살아는 가겠다만 그래도 지금 당장 막 이혼을 하겠다 소리는 안 나와요. 그러니 일단 뭐 바람을 폈든 그런 상처를 받든 이런 부분들은 이 부부한테 맡기시고요. 이제 더 이상 관여하지 마세요. 막 이러다 엄마 가정이 깨지겠어.
저 이혼수 있어요?
오히려 엄마가 이혼수가 있어요. 괜히 이 남편 입장에서는 자꾸 엄마가 바람 넣은 것 같은 사실이 자꾸 뭔가 드러나고 발생된 순간부터는 이 남편이 엄마를 탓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. 왜 자꾸 이런 쓸데없는 상을 만들어서 내 입장을 곤란하게 만들고 왜 우리 가정을 이상하게 만드냐라는 어떤 이, 이게 자꾸 맞물릴 수 있다라는 소리가 나와. 엄마 가정 지키세요. 아시겠죠? 어? 이제 상대도 하지 말고 보지도 말고 연락도 하지 말고 그냥 끊으시라 이 말입니다.
알겠습니다. 아시겠죠? 알겠습니다. 근데 제가 잘못한 거예요?
잘못했지. 멀쩡한 가정에 왜 바람을 불어요, 바람을.
네, 죄송합니다.
알겠습니다.